안녕하십니까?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네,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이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취미가 없는 인생은 죽은 인생이다. 좀 무서운 말이긴 하지만 생각해보니까 뭐 그렇기도 해요.
네.
그렇죠?
맞아요.
예.
사람마다 뭐 자신의 인생에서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다 다르게 있는데요.
네.
그래도 요즘에는 취미생활보다는 일, 일, 일 이렇게 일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팍팍하죠. 맞아요.
그렇게 살다 보면 가끔은 또 상실감이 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취미생활을 찾아야 합니다.
그럼요.
두 분은 어떤 취미생활을 즐겨 하시나요?
미주 씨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지인이 클라이밍을 하는 걸 봤는데요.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꼭 배워보고 싶은데 혹시 최현우 아나운서는 배우고 싶은 취미가 있으신가요?
그리고 저는 뭐 평소에 피아노를 좀 칩니다.
아.
오, 피아노
잘해서
<laughs>
치는.
치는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칩니다. 근데 뭐 요즘에 보면 뭐 DIY 같은 그런 새로운 취미도 생기고.
네. 음.
예진 씨 취미가 뭔가요?
저도 악기 연주하는 거 굉장히 좋아해서 뭐 플룻이나 해금 연주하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요? 아, 맞다. 플룻 말씀하셨죠.
네.
그래요. 이게 시대마다 또 유행하는 취미가 있어서 새로운 것도 배워보고 싶기도 합니다.
네. 맞아요.
예.
네.
네, 최현우 아나운서가 말씀하신 대로 뭔가 특별한 취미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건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같은 그림을 그려도 색다르게 그리고 같은 물속이라도 뭔가 특별하게 바라보고 경험하는 이색 취미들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세상 어디든 내가 있는 곳이 나만의 작업실이 되고 내 눈 안에 펼쳐진 모든 풍경이 작품이 되는 낭만. 첫 번째 이색 취미를 찾아 도착한 이곳, 울산 문화의 거리인데요. 아직 상점들도 문을 열지 않은 이 아침에 어른부터 아이까지 이 거리에 모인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림 도구 같아 보이는데요?
정리쌤도 오셨네. 우리 그림 그리러 나왔습니다. 그림 그리러.
그림이요?
네네.
아, 이 밖에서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이제 네네. 밖에서 그리는 그림이 어반 스케치라는 또 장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울산에서 많은 분들이 밖에서 이제 날씨랑 상관없이 이제 밖에서 그림을 그리는 그 그림 모임입니다.
저희 오늘 중구 그 문화의 거리 그릴 거고요. 시계탑 중심으로 크네기 하우스 여기 주변들 다 사람들 지나다니는 것까지 같이 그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12시까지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림 모임이라고 해서 일반적인 그림 동호회 정도로만 생각하신다면 안 됩니다. 이분들로 말씀드리자면요. 뛰어난 그림 실력이 없어도 펜과 스케치북만 있다면 세상 어디든 작업실이 될 수 있고요. 또 그림을 사랑한다면 누구나 화가가 될 수 있는 도시 속 열혈 그림쟁이들의 취미 모임, 어반스케쳐스 울산 회원들입니다.
온 도시 전체가 나의 작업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무작정 펜하고 연필 뭐 스케치북 이렇게만 있으면 다 여기가 내 작업실이 되는 거죠.
어반 스케치는 최근 10년 사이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드로잉의 한 분야인데요. 어반 스케쳐들은 여행을 다니면서 그림을 그리거나 도시의 일상을 자유롭게 화폭에 담지만 그들만이 꼭 지켜야 할 규칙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기가 보고 있는 것을 직접 그리고 그 자리에서 완성을 한 다음에 모두에게 또 공유하게 되는 그런 규칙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어반 스케치는 어반 스케쳐스라는 비영리 국제 조직에서 출발한 온라인 취미 활동인데요. 어반 스케쳐스의 규칙 사항을 준수하고 그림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구성되면 어반 스케쳐스 울산 회원들처럼 어반 스케쳐스 공식 챕터로 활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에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잘 그리기보다는 현장의 느낌, 그 느낌을 그대로 담아가는 그 맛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저처럼 그림 실력이 없어도 어반 스케쳐가 될 수 있나요?
그럼요. 어반 스케쳐에게 필요한 건 오직 내가 그리고 싶은 풍경과 펜, 그리고 이 작은 스케치북이면 충분합니다.
자, 오늘 완성한 그림입니다.
어우, 그렇게 짧은 시간에 완성이 되나요?
와, 멋집니다.
네, 진짜 어반 스케치의 매력은 바로 도시의 풍경을 나만의 생각과 이야기로 화폭에 담는 건데요. 회원들 모두 서로의 그림을 보면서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같은 풍경을 봤는데도 이렇게 다양한 그림으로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신기합니다. 정말 다 다르네요.
자, 빨리 와요.
네, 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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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상을 그림처럼 아름답게 만드는 취미 동호회 울산의 어반 스케쳐스. 오늘도 이렇게 행복한 추억을 함께 남겨봅니다.
같은 공간인데 각자 다른 스타일로 꼭 다 각자 또 다르게 그림을 그렸어요. 그런 그림들을 그리는 게 너무 좋고 앞으로도 또 더 많은 그림들을 다양한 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많이 그리고 싶습니다.